안녕하세요. 토요일 아침 다육의 숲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누구나 다 좋아하는 토요일입니다. 늦잠을 잘 수도 있고요. 어디 야외로도 나갈 수 있고, 그러니까 토요일은 어저께 한잔하고 와서 힘든 그 몸을 늦잠으로서 풀기도 하고, 저희 집안 남편도 지금 늦잠을 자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옥상에 올라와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이 제품은 프리티인데요. 프리티가 이렇게 수형을 예쁘게 잡아가면서 올 여름을 잘 견뎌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의 그 프리티의 수형이 좀 갖춰지는 듯 하지 않나요? 제 눈에는 이뻐진 것 같아요. 먼저는 조금 화상을 입어서 그 화상 입은 것이 다 떡잎으로 떨어졌고요. 그래서 숱은 지금 적어졌지만 그래도 새 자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수형이 예뻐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금 춘맹이라는 아이인데요. 이 춘맹을 보시면 초록색, 노란색, 연두색 이게 합쳐진 그런 색깔인데요. 그러면서도 끝이 붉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색깔이 너무 맑다고 해야 되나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맑은 색이 상큼한 색, 아오리 사과 같이 상큼한 색 같은 그런 색깔로 춘맹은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산뜻하죠? 그리고 이거는 제가 하원 아는 사장님 하원댁에서 녹비단이라는 건데 이거를 하나 그냥 주셔가지고 안 가져간다는 걸 가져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거 안 이뻐요. 안 가져갈래요. 그러고서 안 가지고 오는데 굳이 주셔서 가져와서 이렇게 심었는데요. 이렇게 보면 사이사이에 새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또 이쁘진 않았는데 가져와서 새 자구가 이렇게 돋아나는 걸 보니까 또 매력이 있네요. 그래서 아, 안 가져왔으면 후회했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요즘 녹비단을 키우는 재미를 보고 있답니다. 이거는 녹비단입니다. 그리고 또 뭘 보여드리려고 하냐면요. 지금 저희 집에 시성이 몇 날 비가 오는 바람에 물은 다 빠졌는데요. 끝에 꽃이 피고 있어요. 요 하얗게 나온 곳이 시성꽃이네요. 저는 어제 저녁에 알았어요. 이게 꽃인지. 좀 뭐가 잘못됐나 해가지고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시성꽃이 이렇게 맺혀 있답니다. 며칠 후면 만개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꼭 안개꽃 같은 게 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그 옆에 자그마한 애는 간주라는 아이인데요. 간주가 색깔이 물이 들으면 약간 와인색으로 물이 든답니다. 그래서 간주도 상당히 매력 있는 아이예요. 지금 물을 달라고 입장이 쪼글쪼글하죠. <laughs> 그래서 물을 줘야 될 아이고요. 그리고 저희 집에 이 아이는 왜 가지고 나왔냐면 요것도 선물 받은 아이인데요. 치아금이요. 치아금인데 받았을 때도 요 상태였는데 지금도 요 상태로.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이렇게 다육이가 자라면서 잎장이 좀 벌어지거나 그러는 상태가 되는데 저희는 전혀 잎장이 벌어지질 않아요. 그냥 이렇게 오므려진 상태로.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로제트가 이렇게 오므려져 있는 요 상태가 예쁘긴 한데 다른 집들 다육이를 보면은 쫙 벌어져 있잖아요. 이제 저희 거는 대부분의 요런 아이들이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한번 보시겠어요? 요것도 벤바디스인데요. 이거 제가 한 1년 넘게 키웠어요. 옆에 자구가 3개나 나와 있는데 이 아이도 항상 똑같이 갖고 왔을 때처럼 오므려져서 요렇게 있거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바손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마찬가지고요. 요게 넌요이 얘도 마찬가지고, 요거는 티피 얼마 전에 다육집사님이 선물 주신 티피인데 끝이 벌써 물이 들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경인의 다육님이 주신 먼로요. 먼로도 이제는 자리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안으로 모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단단하게 이제 이렇게 자리를 잡았답니다. 그리고 제가 서비스 받은 먼로가 있는데요. 이 먼로를 보시면 이 먼로는 꼭 연꽃 같지 않으세요? 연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 것처럼, 예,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러니까 저희 집에 있는 다육은 이런 다육들이 대부분 크다 보면 잎장이 이렇게 옆으로 벌어지거나 그러는데 저희 다육을 보면은 이렇게 안으로 모아져서 벌어지지 않고 모아진 상태로 이렇게 자란다는 거. 그래서 저는 예쁘긴 한데 이게 맞는 건지 벌어지는 게 맞는 건지 제가 하도 얼음땡 얼음땡 해서 얼음땡 하고 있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저는 자구가 막 크게 자라는 것보다 조금씩 그냥 얼음땡 해서 그 상태로 자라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콩분은 콩분대로 좋아하고요. 또 대품은 대품대로 좋아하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가지고 온 그대로 자라고 있는 아이와 서비스로 받아온 녹비단, 수형을 잘 잡고 있는 프리티, 색깔이 오묘하게 물들고 있는 춘맥, 꽃이 올라오고 있는 희성, 이렇게 해서 몇 가지를 오늘 다육의숲 구독자님들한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토요일도 행복하시고 내일은 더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육의 숲이었습니다. 아참, 그리고 이쪽 부산 날씨는 내일 오후서부터 해서 토요일까지 비 소식이 잡혀 있는데요. 장마도 아니고 너무 오랫동안 비 소식이 잡혀 있어서 정말 그렇게 올 건지 지금부터 걱정이 앞섭니다. 뭐 서울 중부지방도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온다고 돼 있고, 대체적으로 비가 일주일에서 4일간 온다고 돼 있으니까 다육이 막바지인데요. 여름 막바지인데 피해 없으시게 관리 잘 하시기 바라고요. 예쁜 다육으로 가을에 만나길 바래요. 다육의 숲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육의 숲입니다. 오늘은 그냥 몇 가지를 갖고 나와서 설명하기보다는 그냥 한쪽 라인만 전체 샷으로 한번 보여드릴까 하고 찍어봅니다. 다육집사님 주신 티피, 에보니, 천우의 변경, 집시, 피어리스, 루다, 애성, 빅토리, 루다, 아르제, 벤바디스, 에그리원, 수연, 나울, 용월, 당인. 당인이 색깔이 많이 빠졌어요. 핑크프리티, 여제, 프릴, 올펫, 에그리원, 라일락, 오팔리나, 이것도 집시, 캐시미어 바이올렛, 보라공주, 아그레스로즈, 파랑새, 저희 집 방울복랑 대품, 블루엘프, 일여심.
로우, 부용, 샴페인, 홍매화, 수연. 저희 집 수연은 어떻게 한대요? 이렇게 사이즈가 커지고 있으니 이거를 어찌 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목대가 막 부러져 가지고 이렇게 부러져서 새 자구도 나오고 있긴 한데 수연이 점점 커지고 <laughs> 있어요. 이제 제발 멈춰! <laughs> 도저히 안 멈추고 있어서 걱정입니다. 얘들아, 이제 그만 자라줘. <laughs> 저희 집 대품 까라솔입니다. 빨리 색상이 물들길 기다려 봅니다. 가해로 이렇게 물이 조금씩은 들고 있거든요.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다육의 숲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